와, 야, 이거 뭉친 거 제대로 이거 풀어야 돼, 민아.
아유, 진짜 이게.
야, 내가 옛날에 이 청담동에서는 이게 선수 시절보다는 이 청담동 약손으로 유명했어. 내가 이걸로만 초이스를 하루에 20번씩은 받았었거든.
아이고, 진짜 이거 아유, 안 이러셔도 됩니다. 실장님 힘드신데.
에이, 아니야, 민아. 이거 지금 여기 목 뒤에 이거 여기 이거 승모근이 잔뜩 지금 굳어 있어.
아유, 예. 아유, 아유, 실장님.
이거는 바로바로 풀어줘야 된단 말이야. 야, 정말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아유, 아우 손님을 3시간
야, 이 야, 병원을 가! 병원을 가라고 아프면은 집을 퇴근해 그냥.
병원까지는 아니고 퇴근하면 돈을 못 벌어.
아, 우리 민이 지금 예약이 꽉 차 있단 말이야, 엄마.
아우, 실장님 진짜 안 이러셔도 됩니다.
어.
저는 실장님이 그냥 이렇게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고, 아 진짜 안마 이것도 제가 오히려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민아. 그거 절대 안 돼요.
아유, 제가.
우리 민이 악의 힘이
아유, 아유 이거 왜 이러지? 아우 이거 어깨가 결리네.
형님, 제가 선배님 제가 옛날에 또 안마 해드렸으니까 그 느낌 살려서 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유, 옛날 얘기를 꺼내 또. 아이,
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또.
야, 이 개야! 너 민이 또 안마를 했었어? 어깨에 걸리고 결리면 한의원을 가야지. 왜 민이한테 안마를 시켜?
아니 민희가 자발적으로.
뭘 자발적이야! 발로 차버릴까? 씨. 민아, 일로 와. 밥 먹었어?
밥 먹었습니다.
아유, 다행이다, 다행이야. 나 민이가 밥을 안 먹었을 줄 알고 엄청 걱정해서 못 먹었어.
아, 저는 저 비빔밥 먹었습니다. 예.
비빔밥?
예, 예. 아, 그게 아주 맛있습니다. 비빔밥 저기 양동이 해가지고 저기 집에 있는 뭐 반찬들 이렇게 해서 예.
아유, 씨. 왜 고기를 안 먹었어?
아니 고기 없어도 비빔밥이 이게 고추장이랑 저 참기름이랑 저 콩나물이랑 이렇게 싹 섞어서 고사리랑 이렇게 탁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예.
민아, 아니야. 우리 민이 같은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은 무조건 고기, 단백질을 섭취를 해줘야 돼요.
예. 예.
닭고기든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어떤 종류의 고기라도 일단 쑤셔 넣어야 된다 이 말이야.
예.
야, 이 개야! 너 지금 당장 나가가지고 영천영화 가가지고 꼭 갈비살, 새우살 다 구워가지고 도시락에다가 해가지고 정확하게 네가 직접 굽고 정확하게 싸와.
예?
아, 영천
뭘 뭔 영화요?
영천영화 비싸니까 그냥 저 괜찮습니다. 예.
아유, 민이 아니야. 그래도 민이 진짜 이렇게 맛있는 거 먹어야지.
오히려 저기 제 고기 같은 거 먹으면 또 속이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오히려 괜찮습니다.
아, 그래?
예. 예, 예.
속이 안 좋으면 안 되지 우리 민이. 어디 형이 가스 활명수라도 하나 사다 줘야 되나?
예, 아유, 아유, 괜찮습니다. 먹어야 이제 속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그런 느낌이라서.
어, 그래. 아, 민아, 그 맞다.
예.
아유, 형이 좀 까먹었는데 민이 그 이번에 그 부모님 주소를 형한테 그때 알려준다 그랬는데 안 알려줬었거든.
예. 아, 부모님 주소는 왜?
할로윈이잖아, 할로윈.
예.
할로윈에 이제 또 형이 영구분장해가지고 부모님한테 찾아뵙고 선물도 드리고 하려 그랬지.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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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laughs>
아이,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영광.
아니 왜 영구는.
알겠네, 알겠어. 예?
야, 이 X야! 너 뭐라 그랬어 지금?
예?
뭐라 그랬냐고!
헐크 분장하면 어떨까?
야, 이 새끼 웃긴 새끼네. 헐크?
예.
야, 미니 부모님이 헐크를 알겠냐, 이 개.
아, 저희 부모님 헐크 좋아하십니다. 좋아하시긴 합니다.
역시 부모님이 트렌디하시네. 아니, 아버님께서 약간 헐크같이 이렇게 우락부락한 스타일이신가? 아니면 어머니가 어벤져스를 좋아하셔가지고 싹 정주행을 하셨나 보다.
예. <laughs> 예, 예.
<laughs> 야, 헐크 이 분장 어떻게 해야 되나?
예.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나 헐크 분장하는 거 생각 좀 하고 있을 테니까 쉬고 있어, 미나.
예. 아니, 헐크 어차피 그 안 해도 되는데 <laughs> 괜찮은데. <laughs> 아, 참.
야, 봐봐. 이 새끼.
예?
야, 미나, 너 진짜 똥꼬가 완전히 하얘졌다. 주름이 쫙 펴졌다니까? 하도 빨아지까가지고. 너한테 잘 보이려고 실장이 아주 네 안마 해주는 거 봐라, 실장이. 실장이 선수 안마 해주는 거 봤어?
그래도 좋은 마음이라서 제가 또
뭘 좋은 마음에 네 매출이 요즘 살아나니까 저지랄 떠는 거지. 에휴, 저 씨. 파랑찬 인간 저거 씨.
아, 형님이랑 또 같이 이렇게 선배님이랑 또 하면 좋은.
야, 뭘 형님이야. 형이라고 불러, 형이라고.
아, 그래도 선배님이시니까.
아유, 우리 사이 우리 호영호재 하기로 했잖아, 미나.
알겠습니다, 형.
그래, 그래.
<laughs>
아이고, 내 동생.
아, 예.
<laughs> 야, 근데 너 그 이나기한테 연락 왔다며?
아, 이게 예. 이낙이요?
천이나기 가이야 천 실장.
예. 그 길 걸어가는데 카페 갑자기 가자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얘기를 좀 나누긴 했습니다.
새끼 너, 야, 너 이제 된 거야 임마.
예?
된 거라니까. 다 된 거라고.
어떤 게 된 거예요?
천 실장이 너한테 접근했다는 건 너한테 몸값이 생겼다는 거야.
예.
몸값. 야, 그 원피스 루피 알지?
예, 예.
루피도 원래 현상금이 없었어. 근데 지금 3천만 벨이야.
아, 그래도 그 잠깐 이렇게 그냥 얘기만 한 걸 수도 있으니까 제가.
아니야, 너가 그러니까 이제 네임밸류가 생겼다는 거야.
예.
야, 거기 그 인간 밑으로만 들어가면 돼. 어?
그래도 제가 그 경수 실장님께 배운 것도 있고 의리도 있고 이제.
야, 씨! 야! 저 인간 의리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사람이야. 봤잖아. 니 잘 나가니까 그제서야 씨발 막 이거 하고 막 여기 말아주고 막 하는 그런 인간이라니까. 어? 저 사람한테 뭘 배워, 배우기는. 저 무식한 사람한테.
아니, 저기 화장실 청소하는 거, 장부 정리하는 거, 이제 고객들 전화 돌리는 것들, 그리고 음료수 정리, 그 주방에 이제 싱크대 저기 청소하는 법, 뭐 더센베슨 뷰타의 인수분해도 배우고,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미적분이나 이런 것도 알려주시고 했는데, 아,
어? 어? 아니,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뭐야, 과외 받은 거야?
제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이제 혹시 모르니까 제가 하도 이제 지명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밖에서 이제 뭐 빌어먹고 살까봐, 뭐 빌어먹고 살까봐 뭐 그래갖고 알려드린
그게 아니라 저 새끼 그냥 너하고 꼽주려고 막 그런 거 가르치면서 그런 거 아니야. 저 인간이 무슨. 야, 됐고, 그 천 실장이 너한테 뭐 제안했다거나 뭐 챙겨준다고 한 거 뭐 없어?
저 8대 2로 제가 나누기로 했고, 의료비, 뭐, 예, 뭐 헤어 메이크업, 예, 그리고 뭐 건강검진, 가족까지 전부 다
어. 아, 그치 뭐. 어. 아, 기본이지, 기본이지. 건강검진?
가족도?
치과 한 달에 한 번씩 그냥 무료로 아버지 임플란트 5개도 해드리고 비행기 제주항공, 대한항공 이런 거 이제 비즈니스석으로 해준다 그랬고 그리고 이제 어디 이동할 때 카니발 3대까지 해준다 그랬고 그 갈 때 이제 누구한테 습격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의전 같은 거 해주시기로 했고.
대기업이야, 대기업? 어? 아, 인간이 한 명인데? 의전.
예.
야, 선수한테.
그리고 오피스텔 저희 논현동에 2채 정도 이렇게 해준다 했고 부모님 살고 이제 저 따로 살고.
어? 두 채? 야, 무슨 맨유에서 루니 영입할 때도 이 정도까지는 안 해줬을 거야, 진짜로. 미나, 너 왜 이렇게 답답하니? 어?
예?
야, 그 정도 대우는 진짜 초 SSSSS S급 대우야, S급 대우. 우리 업계에서는 진짜 최고라니까. 최고 업계 대우. 어?
아이,
무슨 의리 얘기를 하고 있어. 야, 그러지 말고 가자.
예?
가자, 천 실장한테.
야, 이 X야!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뭐 천이라?
천국 가자고요. 천국. 천국 가자. 우리 같이 교회 다녀서.
예.
미나, 제발 정도가 있어야 돼, 우리는.
예, 예, 예. 천국 가자 했습니다.
그래, 천국이야?
예, 천국을 가서 이제 교회를 일요일마다 해서 열심히 이제 회개하고 뭐 이렇게 하자 알았습니다.
그렇죠.
예,
아멘. 예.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미나,
할렐루야.
하면서.
형이 그 소리 높여서 미안해.
예.
형이 지금 이 천이라는 형 그래서 지금 뭐 8,000원짜리 밥이면 그냥 10,000원 내버려. 이 천이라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노이로제가 걸려가지고
아, <laughs> 아, 그런 얘기는 아예.
아.
예.
지금 여기 그 VIP 오셨어.
아, 예.
지금 이제 바로 1번 방으로 형이 세팅해 놓을 테니까 한 2분 정도 있다가 오면 될 것 같아.
예. 알겠습니다. 매출도 1000 이렇게 막 올리겠습니다. 예.
미나!
예.
900만 원. 형이 그 1000은 조금 지금 노이로제가 걸려가지고 1,100만 원이나 이제 900만 원 사이로 좀 끊어줘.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부탁할게. 화이팅이야.
예, 예. 아.
야, 미나.
예.
내 말 잘 생각해, 진짜로.
아,
이게 기회야. 이게 기회라니까. 천 실장한테 얘기할 때 형 얘기도 좀 해줘.
예.
원불원.
아, 물 원만.
야, 나는 미나 너만큼 막 대우받을 생각 하나도 없거든. 추호도 없어. 나는 그냥 너 서포트할게.
아.
알잖아, 형. 우리 호용호재 함께 가는 거야.
아.
끝까지 가는 거야.
아, 예.
언제 만나기로 했어? 같이 가자. 형도 같이 가자.
아, 예.
야, 미나!
예.
새끼야, 너 어딜 가? 너 이거 지명도 안 된 새끼야, 어딜 가?
예.
천국이야, 천국.
예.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예, 예. 예, 예.
미나,
<laughs>
예.
쟤랑 어울리지 마라. 너 빨리 지금 VIP실로 가.
예. 예,
저 미친 새끼야. 그리고 나 불교야, 이 새끼야.
아, 예.
빨리 와, 빨리.
예.
아, 시원하십니까? 제가 청담에서 약손으로 또 이렇게 유명합니다.
어, 내가 이거 받으려고 여기 온다니까.
<laughs> 거의 뭐 약손명가 안 가셔도 됩니다. <laughs> 아, 약손명가 이제 종료하겠습니다.
아, 됐어. 이제 그만해도 돼.
예.
아, 역시 잘한다니까.
<laughs> 아유, 아닙니다.
응?
뭐 이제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이제 잘해야겠다. 항상 이게 자기 전에 이게 연습하고 잡니다. 이렇게 어떻게 더 시원하게 해드릴까. 예.
내가 그래서 여기 오는 거야.
아유, 아닙니다.
우리 미니 보려고.
아유, 아닙니다. 아, 항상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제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항상 평생 숙제입니다, 진짜. <laughs>
어, 갚을 필요 없어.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 알았지?
아유, 필요한 것은 우리 영공주님이 여기 오는 것, 그것만으로 저는 이제 만족하고 항상 이렇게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한 잔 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야, 이 술이 영공주님 보니까 꿀맛입니다, 꿀맛.
미니랑 먹으니까 더 맛있다. <laughs>
<laughs> 저는 아주 행복할 따름입니다. 아, 이게 행복이라면 평생 행복하고 싶습니다.
아, 맞다.
예.
아까 실장이 너한테 엄청 챙겨주는 것 같던데?
아, 그것은 진짜 말씀 잘하셨습니다. 우리 영공주님이 항상 이렇게 찾아주시고 저를 찾아주시고 하기 때문에 이게 다 덕분입니다. 저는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내가 아까 좀 몰래 들었는데 스카우트 제의 받았다며.
예. 예. 아유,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부끄럽습니다. 예. <laughs>
아니, 말해봐. 나한테만 얘기해줘도 되잖아.
사실 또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또 영공주님이 저를 이렇게 찾아주시니 말씀드리자면 저기 천인학 실장이라고 가이아 그쪽에서 이제 일을 같이 해보면 어떻겠냐 뭐라는 식으로 이제 카페에 가가지고 이야기도 좀 하고 뭐.
거기 조건 좋은 걸로 되게 유명하던데. 뭐 어때? 생각 있어?
이게 생각이라는 것이 제가 지금 여기 의리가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이 많습니다. 이게.
어, 뭐 걱정이야. 옮기고 싶으면 옮기는 거지. 그리고 나는 우리 미니 보려고 오는 거니까 너 옮기면 나도 옮기면 되지.
그래도 여기서의 이제 또 그 실장님이 다르니까.
아니, 난 옮겨도 상관없는데 난 너가 때묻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예, 예. 지금 그 목욕을 해도 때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때를 뭐 묻으려도 묻을 수가 없긴 한데, 그래도 계속 때가 쌓인, 저는 때 묻은 사람입니다. 사실 뭐 다 똑같습니다. 다른 선수들이랑 뭐. 예.
아니야, 달라. 아니, 다른 선수들은 돈 달라, 차 사달라, 건물 사달라.
예.
다 욕망 덩어리들이잖아. 근데 넌 달라.
아이, 저도 뭐 욕망도 많고 얼굴에 뭐 욕망도 그득그득하고 욕심도 많고 저도 뭐 다 똑같다고 또 생각을 합니다. 예.
아니, 아니. 다르다니까. 응?
아이, 제가 뭐가 다릅니까? 저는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운공주님이 이렇게 봐주신 것만으로도 저는 아주 행복하고 겸손하게 이렇게 해야겠다도 생각이 듭니다. 예. <laughs>
이렇게 겸손하니까 내가 더 궁금하고 위험해지는 거야. 응?
위험하지 않습니다. 우리 공주님 오늘 어디 다녀오셨습니까? 아유, 의상이 아주 정말 저 깜짝 놀랐습니다. 연예인이 딱 들어온 줄 알았습니다. 아까. 예.
뭐야, 언제나 안 예뻤어? 나 이거 그냥 집에서도 입는 건데?
아유, 집에서 그렇게 입으시면 항상 뭐 난리 날 것 같습니다. 뭐 연예인 따지면 뭐 한채영이 뭐 어? 옛날에 뭐 고소영 뭐 이런 사람들, 뭐 이제니 이런 사람, 아, 진짜 막 섹시하시고 난리 납니다 오늘. <laughs>
어, 뭐야. 칭찬 들으니까 좋다. 더 표현해봐.
아유, 뭐 거의 뭐 저는 이 세계에서 가장 그 유명한 이제 미인들 뭐 마릴린 먼로, 오드리 헵번, 뭐 저기 전지현이 뭐 이런 사람 다 필요 없습니다. 어? 저는 이제 최영은 공주 요걸로 딱 정리된다 이런 식으로 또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오, 뭐야.
<laughs>
오늘따라 더 선수 같네요.
아유, 저는 선수입니다. 사실 저는 선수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수로서. <laughs>
아, 미니 다른 선수처럼 보니까 좀 재밌다.
아, 저는 아주 재밌어서 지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응?
예.
기분이다. 나랑 눈 10초만 맞추면 100 줄게.
게임 같은 겁니까? 예. <laughs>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예. <laughs> 아유, 10초는 무슨 1초도 못 맞추셨습니다. 아유, 부끄러워가지고 제가 미인을 못 봅니다. 제가 미인을 잘 못 봐서 미인 300이요?
그러면 300.
예. 아, 야, 300이라 3초 걸려. 아, 진짜. 아, 예.
그러면 500.
예, 500, 예. 아, 됐습니다. <laughs> 10초 됐.
기분이다. 그러면 1000 줄게.
아, 제가 근데 그 1000 말고 저 오늘은 저 900 느낌으로 또. 예, 그냥 900.
그래 뭐 900이면.
예.
아, 그러면은 900 말고 난 오늘 미니를 돈으로 좀 사고 싶은데.
<laughs> 예. 예.
미니 얼마면 되려나?
아, 근데 영호공주님, 그 혹시 제가 업장 옮기면 같이 옮기실 겁니까?